전상시님. 자, 여러분들 잠깐 보세요. 이 마스크 벗으시고요. 자, 우리 이 어르신, 여러분들 연세가 몇 세이실 것 같아요?
50대, 50대.
50대! 또, 50, 80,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70.
자, 지금 이제 두 번째 기록이 생겼습니다. 지난 작년에, 그때 아마 가을쯤 됐을 것 같은데, 그때 분당에서 오신 95세 어르신이 계셨어요. 자, 오늘 두 번째 95세 어르신입니다.
와, 어마어마어마.
자, 얼마나 건강하세요? 얼마나 건강하세요? 잠깐 인사 말씀 한번 하시죠.
어머나 세상에.
아이고,
어떻게 건강관리 어떻게
죄송합니다. 오늘 여기 처음인데요. 사실은 회장님 책을 읽고, 야, 이거 나도 좀 해야 되겠다 한 뜻에서 율동공원에 갔더니 저 천막이 있었어요. 비닐 천막이 73m짜리가 있었는데 거기 황토길을 한 열흘 정도 걸었더니 요새 잠을 좀 잘 수 있어요. 전에는 제가 6.25 전쟁 때 부상당하고 월남에 가서 또 부상당해서 폐를 완전히 그냥 드러내고 다 교환했어요. 심장 판막동맥, 대동맥 판막을 교환하고 관상동맥 3개 있는 걸 전부 다 바이패스, 그러니까 우회 수술을 했는데 그 후로 또 허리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나이가 먹으니까 척추 협착증으로 인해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10번 이상 맞았어요. 그런데 밤에 잠을 못 자요. 왜? 이렇게 뻗으면요, 저려요. 저려서 4번, 5번 일어나야만 밤에 겨우 새깁니다. 그런데 요새 침대를 또 하나 샀어요. 환자 쓰는 침대를 이렇게 3단 모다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그거 하고 율동공원에 갔더니 잠을 요새 자요. 그래서 이건 틀림없단 말이야. 책을 읽어보니까 그거 거짓말하는 책이 아니거든요. 누가 그걸 거짓말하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목표가 있습니다. 제가 아직까지는 주위의 사람에게 내가 신세를 지지 않아요. 내가 신세를 안 지고 나는 나대로 차 가지고서 운전하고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100세가 멀지 않았는데 목표를 100세를 해서 갈 때는 깨끗하게 가려고. 깨끗하게.
선생님이 쓴 글에 보니까 갈 때는 4월에 피는 무슨 목련꽃 같이 지지 말고 장미꽃, 동백꽃 같이 깨끗하게 지라.
동백꽃.
그걸 목표로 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아니, 괜찮아요.
너무 말이 길어버렸어요.
자, 우리 어르신께서는 전에 이제 신발 신고 사는 그런 삶 때문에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겪으셨고 수술하시고 막 이런 어려운 과정을 겪어 오셨어요. 자, 그런데 이제 맨발의 세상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오로지 건강하심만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젊어지시는 것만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95세시지만은 100세가 아니라 안 돌아가세요. 안 돌아가세요. 안 돌아가세요. 자, 우리 이제까지는 마중물님 81세 이제 그런 분이 앞으로 어떻게 돌아가시나 이제 보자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우리 전상시 선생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이제 훨씬 더 우리의 기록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가능성이 더 임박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안 죽는다는 사실을 우리 앞으로 입증하실 거예요.
자네 요즘 매일매일 돈이 들어온다는 이팝나무 플랫폼에 대하여 들어는 보았는가?
아, 그럼. 당연히 알고 말고지. 난 벌써 가입했다네.
어머, 그렇구만요. 그것이 어떤 건가요?
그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마트여요, 마트.
슈퍼마켓 말이요?
옳다구나. 바로 그거요. 슈퍼마켓.
홈플러스, 이마트, 코스트코 같은 대형 마트 물건을 매장에서도 팔고 인터넷 쇼핑몰에서도 파는 곳이 이팝나무 플랫폼이라고 한다네요.
그러니까 시중에 없는 물건이나 건강식품 등을 파는 것이 아니라 동네 마트나 편의점, 다이소 같은 곳에 흔히 있는 생활용품을 대형마트처럼 저렴하게 판다는 겁니다.
궁금해서 그런데 어떻게 매일매일 돈을 준다는 거죠?
그것은 이팝나무 플랫폼 쇼핑몰은 소비자가 곧 주인이라는 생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매출의 이익을 소비자인 회원들에게 돌려주는데 하루 한 번 매일 정산해서 드림으로 매일 드리고 있다네요.
물건을 사야 돈도 주는 거구만요.
아닙니다. 회원 가입만 해놓아도 매일 정산할 때마다 전 회원에게 드리니까 물건을 사지 않아도 전부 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가입할 때도 돈 한 푼 안 내고 물건을 하나도 안 사더라도 매일 돈을 준다는 것이 바로 이 말이구먼요.
맞아요. 물건을 안 사도 드리고 물건을 사면 더 드리고 내가 소개한 사람이 사면 더 주니까 이 팝나무 플랫폼은 정말 놀라워요.
내 친구도 돈 투자 하나 없이 가입해서 너무 좋은 나머지 여기저기 소문내서 아는 사람들 가입시켰더니 그 사람들이 어차피 필요한 생활용품인데 싸고 편리하다고 사다 보니까 그 이익이 나한테 돌아와서 벌써 몇백만 원 벌었다고 자랑하더라니까요.
정말 놀라운걸요. 무료급식 봉사단체인 사랑의 이팝나무가 이젠 이런 놀라운 일을 해서 좋은 일을 하는군요.
나도 가입하고 싶은데 어떻게 가입해야 하나요?
그러게 이건 안 하면 바보지. 무료 가입에 돈까지 매일 나오는데. 나도 알려줘요.
내 영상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자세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어요.
벌써 36,000명이나 회원 가입했다네요.